시편 사십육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어, 우리가 하나님께 피난해서 숨어 들어가면 하나님은 힘써서 대적을 물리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음, 피난은 언제 가냐? 환난이 일어나면, 그죠? 피난 가는 거예요. 환난이 일어나면. 음, 어제 그 서울에 그 동대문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근데 아주 큰 건물이 이상하게 있어요. 그래서 뭐야 <laughs> 봤더니 거기가 어, 동대문 운동장 있었던 자리에 아주 큰 건물을 멋있다 그럴까 이상하다 그럴까. 어, 그래서 어, 제가 그 지역이 어떤 지역인가, 어, 이 동대문 시장, 동대문 운동장, 또 평화시장이라고 또 써 있더라고요. 동대문 시장은 뭐고 평화시장은 뭔가. 어, 동대문 시장은 그 천구백오 년도인가 그때부터 시작됐더라고요. 근데 평화시장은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 어, 언제부터 시작됐냐면은 그 육이오로 인해서 북한에서 피난 내려온 분들이 청계천에 그 판잣집 짓고, 어, 거기서 그냥 그지처럼 피난민들이 에, 그 살면서 그 잡다한 일들, 응? 하는데 그 옷을 만드는 뭐 옷 그런, 그런 일들을 아마 많이 했나 봐요. 어. 그리고 돈 되는 것들은 다 어떻게 해서라도 그냥 한 푼이라도 받고 팔고, 그때 이제 많이 거래된 것이 미군 부대에서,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물자들, 뭐 가난하게 고생하면서 고향을 잃어버린 전쟁통에 그 난리를 겪고서, 어, 그 정말, 어, 버려진 땅 청계천, 음, 거기서 이렇게 살던 사람들이 그 청계천이 이제 복개가 되면서, 어, 갈 데가 없어가지고, 어, 이제 인-, 서울시의 집단으로다가 막 그냥 요구를 했겠죠. 그래서 그 생겨진 것이 평화시장, 그 청계천에 정말 가난하게 옹기종기 붙어서 다닥다닥 살던 그 실향민들, 전쟁을 피해서, 그죠? 숨, 피해서 온 피난민들, 이런 사람들이 그 평화시장에 건물을 지어서 거기서 함께 장사를 했는지 어땠는지, 그때 그 시장 이름을, 어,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평화시장 이렇게 지은 것은 전쟁통에 난리를 겪고 고향을 잃어버리고 그래서 평화를 염-, 염원하는 <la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름을 지은 게 평화시장이다. 아, 어제 낮에 우연히 그걸 보고 또 성경 말씀을 읽으니까 아, 진짜 응? 피난이라는 것이 우리 피난민들 많았잖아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우리 이모님도 다 피난민이에요. 피난민, 실향민. 예. 근데 어디로 피해요? 하나님께 피하는 바. 하나님은 피난처고, 그리고 하나님은 힘을 써서 그 당신에게 피해 들어온 사람들을 지켜주시는, 응? 힘, 나의 힘이다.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절에서 뭐가 흔들려요? 그죠? 땅이 변하면 저 크고 웅장한 산이 흔들려요. 그 다음에 삼 절에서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 바닷물이 넘침으로 뭐가 흔들려요? 산이 흔들린. 이 절에서도 삼 절에서도 산이 흔들린다. 그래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겁고 육중하고 끄떡도 없는 그것이 산입니다. 저 계양산, 계양산. 우리는 계양산을 그 이쪽에서 계양산 이쪽에서 살다, 계양산 이쪽에서 살다가 어? 평생을 아마 계양산 주변을 맴돌고 살았던 거죠. 서울 가면 계양산, 계양산을 오른쪽에다가 두고 가고, 응? 서울에서 이제 집에 내려오면 앞에 계양산을 보고 쫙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계양산을 왼쪽에다 두고 싹 지나서 우리 동네에 오는 거예요. 예? 현대아파트, 동아아파트 문만 딱 열면 계양산이 보이는 거예요. 계양산. 그래서 좋은 동네 사는 거예요. 좋은 동네. <laughs> 계양산을 바라본, 산을 바라본다는 거 좋은 줄 아세요.
근데 어느 아파트 높이 짓느라고 왕릉에 개, 왕릉에서 계양산이 안 보여. 예. 여러분, 우리 이정옥 권사님 계시는데 제가 구십육 년도에 마전교회 처음 와가지고 이런 데가 있어, 이런 집이 있어 놀랬어요. 원당, 그때만 해도 원당 그냥 아주 논과 밭과 산이었어요. 창신초등학교는 정말 아주 조그만, 그래서 우리가 물통 들고 가서 물 길러 왔던, 응? 거기 샘이 있더라고, 그 학교. 그래서 물 길러 와서 물 길어다 먹을 정도로다가 아주 한가진 곳에 조그만, 그리고 주변 완전히 시골이에요. 음. 근데 어디 어떻게 가니까 산 깊이 들어가는데 큰 기와집이 있어요. 나 그렇게 큰 기와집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우, 기와집이 얼마나 아주 큰지. 야, 근데 그 숲에다가 산 골짜기에다가, 응? 지금도 그 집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기와집으로 된 오래된 집은 보기는 좋고, 응? 그런데 살기는 너무 힘들었어요. 오래돼가지고 그냥 막, 어, 뭐, 뭐, 그냥 갈라지고, 뭐, 비새고, 그지? 관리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 권사님이, 아, 그 집을 허물고, 그 버섯 모양이 아주 멋진 집을 또 지었죠. 근데 지금은 늙으셔서 몸이 아프셔서 요양병원에 어, 들어가 계시고, 그런데 그때 그, 어, 산속 골짜기에 그 큰 기와집 어떻게 거기다 자리를 잡았는지, 아주 옛날에 돈 많은 권세 있는 사람이 거기다 지은 거. 근데 왜 거기다 지었을까 보니까 놀랬어요. 이 산 저 산 사이에 계양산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양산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여기 딱 그냥 주변은 다 산으로다가 이렇게. 그래서 아, 이 옛날에 집을 짓는 사람들이, 응? 앞을 보고, 응? 계양산을 딱 보고 집을 지었구나. 야, 이 명당이라는 게 이런 건가 보다. 음. 아, 근데 그 집, 그래서 그 건축가가 그랬대요. 건축비보다는 내가 자세한 건 모르지만 그 건축가가 집을 지을 때, 새로운 집을 지을 때 이 기와집, 자재, 이거 달라고 그랬대요. 아휴, 나 같으면, 아휴, 나 같으면 안 줬을 텐데. 그 옛날 집은 고스란히 옮겨다가 못 박아 지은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끼워서 짓는 거거든요. 빼서 옮겨지면 좋을 텐데, 그러기에는 이정옥 권사님과 이상구 집사님 부부가 너무 늙으셨었어.
늙으셔가지고 그냥 지쳐가지고 그냥 편안한 데 가서 살기 바빠가지고 <laughs> 뭐 오래된 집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럴 만한 연세들이 아니셨는데 내가 옆에서 지켜보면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하여간에 그때 내 느낌은 야, 응? 이게 참 앞에 계양산이 딱 보이니까 야, 이게 명당. 응? 우리 동네 좋은 동네입니다. 계양산이 딱 보이잖아요. 한인숙 집사님 이 마전동 토백이신데 동의하십니까? 계양산 딱. 응? 저 산이 말이죠. 세상에 난리법석에 나도 저 산은 끄떡없어. 어, 세상이 요란복적에도 전쟁이 나고 뭐해도 저 산은 끄떡없어 그냥. 그런데 말이죠. 저 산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무서워. 산, 저 큰 산이 그냥 이럴 정도니 내가 서 있는 이 땅은 오죽하겠어 그냥. 그러니까 안정되게 발 딛고 설 수가 없어. 그냥 땅이 흔들리니까 저 산이 흔들릴 정도니 그 얼마나 심장이 쪼그라들어. 응? 아니 그 너무 거창한 얘기를 내가 막 했네. 음. 자, 산이 흔들린다는 거. 저 흔들리지 않는 의연한 산 보면서 호연지기를 키우는 거예요. 호연지기. 그래서 그죠? 큰 산을 앞에다가 보이도록 집을. 자, 그렇게 산이 흔들리니 얼마나 무서워. 그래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고 우리의 힘이시라. 환난, 얼마나 무서운 환난이라 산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 도우시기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사 절입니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여러분, 삼 절에서는 뭐가 솟아나고 뭐가 뛰놀아요? 바닷물이 요동을 치는 거예요. 근데 사 절에서는 뭐가 잔잔하게 흘러가요? 시냇물이. 비교가 되죠? 요동치는 그 바다, 응? 잔잔히 흐르는 그 시내 비교가 되는 거예요. 한 시내가 있어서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여러분, 어, 산은 바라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든든하다, 의연하다. 또 그저 시냇물이 또 잔잔히 흐르면 응? 평화롭도다. 그래서 배산임수라는 말 있잖아요. 뒤에는 큰 산, 앞에는 물 흐르고, 거기가 또 어? 집터가 좋은 데라는 거예요. 산의 그 의연함, 그 다음에 그 냇물의 그 잔잔함, 잔잔함. 음. 세상에 난리가 나기를 바다가 솟아나가 뛰노는 것처럼 얼마나 바다가 그냥 출, 바, 산을 덮칠 정도의, 그래서 산이 막 흔들리는, 응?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피난처시라. 내가 그 하나님께 숨어들 때 거기가 성소예요. 거기는 그저 잔잔해. 평화로워. 시내가 졸졸졸졸. 하나님에게 숨어들면 그런 잔잔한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난리, 산이 흔들리는 요동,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들어갈 때는 평화로다. 잔잔한 시내가 흐르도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저 계양산은 흔들려도 우리 교회는 끄떡없어. <laughs> 그런 식이에요 지금. 왜? 하나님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응? 그 다음에 오 절 끝에 따라서 하세요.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여러분, 사 절에는 뭐가, 뭐가 흘러가요? 시냇물이. 오 절에서는 뭐가 솟아나요? 새벽에, 그죠? 해가 솟아나잖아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솟아나는 해처럼 어김없어. 하나님의 도우심은 어김없어. 때가 되면 하나님은 놀랍게 저 흑암에, 깜깜한 흑암에 어떻게 붉은 태양이 쑥 솟아나지? 하나님은 그렇게 도우시는 거예요. 세상에 환난이, 어둠이 덮쳐도, 응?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이 때마다 놀랍게, 그죠? 도우신다, 이 말씀이에요. 육 절입니다. 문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문나라들, 이 나라 저 나라가 그냥 하나님을 대적하고, 응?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을 해도 하나님께서 한 번 목소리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다 잠잠해지는 거예요. 응? 땅이 녹았어. 하나님의 호령 한마디.
칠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이 칠 절을 잘 읽어보시면 셋으로 우리가 어, 나눌 수 있는데, 첫째, 하나님은 누구라고요? 만군의 여호와요. 군대들 중에 우두머리 만군을 호령하시는, 그죠? 전능하신, 파워하신, 파워풀하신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 칠 절 첫째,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떠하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이름이 뭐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이름은 야곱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이 문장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응? 응? 이 천지를 호령하시는 그 크신 만군의 하나님이, 응? 이 작다 못해 못나기가 야곱처럼 못났어. 성경에 보면 제일 치사하고 제일 그 간사한 사람이 야곱이에요. 야곱. 이름도 발뒤꿈치를 잡는 그런 치졸한 사람이 야곱과 같이 지렁이 같은 야곱. 그런데 못난 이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응? 못난 부족한, 응? 나를 이 환난 가운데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이름하여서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시로다. 할렐루야. 그리고 야곱의 일생이 그랬잖아요. 야곱이 마지막에 요셉 아들 요셉 때문에 애굽에, 그죠? 가게 되죠. 그때 애굽의 바로왕한테 자기를 소개하기를, 음, 내가 나이가 몇인데 내 일생에 많은 환난을 내가 겪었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를 하는 바, 응? 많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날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내가 온 것입니다. 연세가 많으신 여러분들도 야곱처럼 자기를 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일생 돌아보니 환난의 연속, 응? 바다가 넘쳐서 산이 흔들릴 정도니 내 인생이 그렇게 환난이 많았지만 그 많은 환난 가운데서 만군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야곱처럼 지렁이보다도 못한, 응? 이 나를 하나님께서, 응? 지켜주신 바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인생을 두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팔 절입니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나를 어떻게 지켜주셨는지를 하나님이 하신 행적을 볼지어다. 구 절입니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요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를 나를 공격하는 이 환난 전쟁을 하나님께서 쉬 스탑 시킨다는 거예요. 활을 꺾고 창을 끊고 그 수레 탱크예요. 탱크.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십 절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세상에 그 대적들의 그 요동치는 것을 하나님이 잠재워 주시는 바, 그 결과로서 하나님은 높아지시는 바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 아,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셔요? 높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높임 받기를 원하신다기보다는 하나님은 높임을 받으셔야 될 뿐이에요. 응? 자, <clears throat> 십 절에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아니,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지? 가서 싸워야지. 대적을 물리쳐야지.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오늘 여러분들 가만히 계세요. 집 밖에도 나가지 마시고, 일도 나가지 마시고, 학교도 가지 말고. 그러면 여러분들 내 말 듣겠어요? 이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저 나름대로 그냥 우리가 쓰는 말로 말하면 나대지 마, 깜짝, 깝죽거리지 마, 이런 얘기예요. 뭣도 모르고 나대는 사람들이 있죠. 뭣도 모르고 나대고 할 말 못할 말 가려서 해야 되는데 말이지, 그냥 깝죽대고 그냥 나불대고 그냥 나대고 그냥. 그거 왜 그래요? 뭣도 모르고 그러는 거예요. 뭣도 모르고. 왜 그래요? 어떻게 할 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어떻게 할 줄 알아. 길을 아는 사람은요, 말할 필요 없어요. 가면 되는 건데 어떻게 할 줄 모르니까 그냥 깝죽대고 나불대고 그냥 어, 나대고 그러는 건 그 사람이 두려워서 그러는 거고, 개가 왜 그냥 그렇게 울어짓고 그냥 개들이 그냥 왜 이렇게 응? 불안해가지고 그러는 거죠? 겁이 나니까 그러는 거야. 겁이 나니까.
힘 있는 개, 그런 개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자신감이 있어서 마음이 편안하고 담대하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런 환난 중에도 가만히 있어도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하나님이 보내시는데 내가 가면 되는 거야. 내가 나대지 말아, 나대지 말아야 돼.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내가 아무렇게나 하면 그걸, 그걸 나댄다라는 거예요. 그걸 나댄다. 깝죽댄다는 건 뭐냐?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내가 너한테 명하든지 가서 전하라 그랬잖아. 예레미야서 일 장 팔 절 구 절 이번 주일 말씀이었잖아요. 기억나십니까? 나는 아이라 말할 줄 모르는데 하나님이 나를 선지자로 세우시다니요. 내가 슬픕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야, 너 아이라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가. 내가 너에게 뭘 명령하든지 너는 그거 전하기만 하면 돼. 내가, 내가 이래. 응? 그러니까 너는 나만 바라봐. 잠잠히 나만 따라. 그런 뜻이에요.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게 그런 말이에요. 응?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누구한테 보내시나. 아멘. 하나님이 나한테 무슨 말씀을 하라고 그러시나. 아, 예, 아멘. 이게 가만히 잠잠히 주를 의지하며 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에요. 응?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두고 일하시는지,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뭐라고 지시하는지 이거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내가 뭐 해보겠다고, 어, 내가 재주를 부려보겠다고 그러면 그게, <laughs> 그게 나대는 거고 그게 깝죽거리는 거예요. 성경은 그런 표현이 없지만 이것을 그죠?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한다면 그런 거예요. 오늘 하루 여러분들 평안한 가운데 깊이 기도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가라고 그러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스탑, 가만히 있으시라고 그러시는구나. 아유, 하나님이 나한테 이런 말씀을 주시는구나. 전하라고 그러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잠잠히 나는 없고 주님만이 일하시는 그런 하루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이 십일 절이 앞에 어디서 나오죠? 똑같은, 그죠? 칠 절에도 나오죠. 칠 절.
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우리의 피난처라는 게 몇 번 어디에 어디에 어디 나오죠? 처음 시작할 때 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다. 그 다음에 중간 칠 절에서 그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 다음에 마지막 끝에 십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니까 이 시편 사십육 편의 키워드랄까 주제 하나를 딱 꼽으라 그러면 뭘 꼽으면 되겠어요? 시작, 중간, 끝이 동일한 하나님은, 그죠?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여러분, 하나님을 피난처 삼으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안정되기가 잔잔한 시냇물이 흐르는 것처럼 안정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세상이 여러분들을 위협하여도 하나님 안에 피하였으니 하나님은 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때가 되면, 그죠? 새벽에 동이 탁 트는 것처럼, 그죠? 하나님의 도움이 나타나서 우리를 도우실 테니까 여러분 두려움 속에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 나대고, 어? 뭐, 어? 깝죽대고 <laughs> 어? 어, 그러지 마시고, 어? 가만히 있어서 잠잠히 하나님의 하신 일을 바라보면서 평안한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칠십 장을 찬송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